안녕하십니까, 조스타입니다. 자, 수요일입니다. 오늘은 좀 늦은 시간에 녹화를 합니다. 평소에는 좀 이른 시간에 하는데, 오늘은 좀 늦은 시간에 갑자기 또 바쁜 일이 생겨갖고 하게 됩니다. 요 스피또는 제가 평소에 사는 데서 사는 게 아니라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예쁜 아줌마 <laughs> 있는 데서 구매해온 겁니다. 네, 그 댓글로 이뻐서 간 게 아니냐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, 저는 그 안에 누가 들어있는지 모르고 들어간 겁니다. 하지만 이제 댓글에도 말씀드렸듯이 자주 가게 되겠죠? 이런 답변이 듣고 싶은 거 아닙니까? 근데 이제 거기는 자주 갈 수 있는 그런 곳은 아니에요. 왜냐면 저희 집에서도 좀 거리가 있기 때문에 저희 집 근처에는 로또 파는 데가 없어요. 제가 시골에 살고 있습니다. 의정부 시골에 살고 있기 때문에, 또 의정부 주민들 또 반발하시겠네. 어쩔 수 없지 뭐. 의정부가 뭐 되게 대단한 동네는 아니잖아요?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. 네, 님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할 수도 있지만. 자, 첫 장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첫 장은 조스타에게 매우 중요한 행운의 숫자 1입니다. 네, 1이 나와주기를. 1이 나와야지 스피또 1000이 잘 풀린다. 네, 오늘은 안 풀릴 거라 예상이 됩니다. 네, 안 풀리겠지요. 망했지요. 자, 두 번째 장 시작합니다. 3이 나와야 될 텐데, 자, 안 나옵니까? <laughs> 안 나옵니다. 재밌죠? 자, 세 번째 장 8 나왔죠? 야, 이거 뭐 다 말아 먹으라고. 아, 네, 8 나왔습니다. 한 장 드디어 나왔습니다. 한 장. 한 장 나왔고요. 자, 따단 한 장 나왔지요. 자, 한 장 나왔고 여기다 올려놓고 여기다 놓고 오케이. 자, 이거부터 긁어야지. 자, 3이 나왔죠. 또 3이 또 나왔죠. 근데 이거 누가 봐도 1자가 보이죠? 네, 1,000원 뭐. 징글징글합니다. 1,000원. 그래도 저는 계속 달려갑니다. 스피또 갑니다, 갑니다. 오늘 왜 이렇게 다급하냐고. 빨리 끝내고 일해야 돼요. <laughs> 아, 참. 급한 용무가 있습니다. 자, 6 나올까요?
이것도 빨리 긁기 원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시겠네. 안 나왔습니다. 자, 오늘의 노가리를 그래도 까야 되겠죠? 자, 일단 제일 이슈가 되는 거는 그 배우 송하윤이라는 사람, 저는 드라마를 안 봐서 몰라요. 근데 얼굴은 예전에 무슨 드라마에서 본 것 같기도 하고 긴가민가 한데, 하여튼 그 여자가? 그 배우님이 학폭을 했다고 난리가 났죠. 좀 늦깎이 나이에 뜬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빛을 바라보는데, 이제 뭐 아직 결론은 나진 않았는데 보통 이게 몰고 가는 거 보니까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항상 우리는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. 안 됐죠? 근데 이미 우리 이제 이 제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은 이미 세월을 많이 살아왔죠. 근데 이게 악한 게 드러나지 않으려면 이제 언론에 노출되지 않고 조용히 짱 박혀서 사시면 됩니다. 저처럼. 네, 저는 유명해질 일도 없지만 유명해져도 뭐 특별히 뭐 문제될 건 없어요. 옛날에 조금 못된 짓 한 게 있긴 있는데 뭐 그게 뭐 또 뭐 되게 나쁜 건 아니니까. 방문 판매 좀 했습니다. 네, 방문 판매. 네, 방문 판매를 좀 <laughs> 했죠. 아, 그때 좀 미안한 친구가 있기는 해요. 3장 됐습니다. 자, 그래도 뭐 30%는 했네. 요 마지막 거가 좀 잘 되면 좋겠죠? 마지막 게 나와주면은 4장은 되면 좋은데. 야, 안 나왔죠. 자, 그런 겁니다. 자, 오늘 또 볼까요? 자, 안 됐죠? 안 됐고, 안 됐고, 안 됐고, 안 됐고, 안 됐죠? 안 됐습니다. 자, 3장 됐습니다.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숫자 4가 나왔고, 3이 나왔고, 8이 나왔고, 이렇게 3개 나왔습니다. 자, 그리고 결별 소식들이 줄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자, 일단 긁고 시작할게요. 자, 3, 요거는 1,000원인 것 같으니까 1,000원. 자, 8, 요것도 1,000원. 그러면 너는 좀 큰 거 나오자. 1,000원. 3,000원, 30% 회수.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, 진짜? 아, 진짜. 뭐 어쩔 수 없죠. 3,000원 된 영상 보여드렸습니다. 자, 오늘 또 하루 어떻게 보내셨습니까? 이제 날씨가 정말 따뜻해져서 봄인데, 날씨가 따뜻해지니까 이제 움츠러지지 않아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아까 결별 얘기했는데, 에스파의 카리나가 결별했다는 소식이 들어왔고, 그리고 그 못생긴 류준열, 예, 결별했다는 얘기가 있죠. 카리나는 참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. 어린애들이 좋아하는데 그 또 뭐 연애한다고 그러면은 또 괜히 안 좋은 눈으로 쳐다보니까 아이돌 직업 특성상 우리나라 정서상 안 될 일이죠. 잘 헤어졌어요. 그 나이에는 열심히 일해야지 무슨 연애야. 좀 지나서 하면 되지, 유명해지고. 그리고 뭐 류준열 그 양반은 그 하남자죠? 네. 여자 이제 새로운 여자친구 그 헤이딜러 지금 응모 이벤트 해갖고 그 응모 거기 광고 모델이더만요. 그 여자가? <laughs> 그 배우가. 하여튼 그 여자만 불쌍하게 됐죠. 혜리도 솔직히 좀 잘못한 거잖아요. 혜리도 좀 경솔하게 뭐 재밌네 막 이랬는데 어쨌든 잘못한 사람들은 별로 그런 게 없는데 그 여자만 피해보고 류준열 요놈 새끼는 그냥 헤어지고 발을 쏙 뺐다. 참 대단합니다. 하남자. 뭐 어쩌겠어요. 지도 인기 먹고 사는 배우인데 그런 겁니다. 그리고 삼전 오늘 계속 상승했었는데 어저께까지 오늘은 어떻게 됐죠? 제가 보지 못했는데 아침에 쭉 떨어지고 있던데 저희 와이프가 실망하겠군요. 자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 주 월요일 날 또 보니까 다음 주 월요일 날도 무료로 할 수 있겠더라고요. 스피또 2000이 다 모였어요. 이거 스피또 1000은 못할 것 같고 무료로. 하여튼 그렇습니다. 조회수도 안 나오고 하지만 저는 계속 스피또 방송을 진행할 거고요. 언젠가는 되겠지 하는 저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좋은 날 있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저는 아마 지금 포천이거든요. 공장이. 포천에서 아마 경기 광주로 출장 가는 대로 아마 이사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아우, 머리가 벌써 아픕니다. 아우, 그 생각하는만 해도. 하여튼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 헤이딜러 좀 이따 5시에 그랜저 이거 성공하면은 저희 아버지 선물로 드릴 겁니다. 제발 그랬으면 좋겠어요. 즐거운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